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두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한 가지는 염불을 해서 성적이 쏙 올라간 이야기하고요. 또 한 가지는 고시 공부하다가 <laughs> 젊은 사람이니까 이제 두세 명이 모여있다가 술 한잔 먹고 절에서 막 소란을 피우다가 주지스님한테 혼을 나고 염불을 하는 거를 벌을 내렸어요. 근데 이 사람들이 염불을 열심히 했더니 염불을 하면서 이제 그 법당에서 자기 처소로 돌아가서 요사체로 돌아가서 공부하던 요사체에서 이제 그 가는 길에서 번뜩 생각이 난답니다. <laughs> 이제 뭔가 이건 시험 문제에 나올 것 같다는 예감이 든대요. 그럼 그걸 적어놓고 그걸 중점적으로 공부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남들은 2, 3년 돼도 고시 패스하기 어렵잖아요. 그 해에 딱 합격했는데 거의 그때 염불하고 법당에서 요사체로 가는 사이에 떠올랐던 그 번뜩 떠올랐던 문제 같은 것들을 거의 다 나왔더라는 겁니다. 그래서 1년 만에 고시에 패스했다는 거. 사실 이 사람들이 이제 하루는 지루하잖아요, 공부하다가. 그래서 야, 우리 술 한잔, 오늘만 술 한잔 하자 해가지고 술을 한잔 먹고는 그 절에서 좀 막 소리를 지르고 막 기물도 부수고 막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난리가 났죠. 절에서는 저런 사람들을 어떻게 절에 둘 수 있느냐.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지스님이 그 사람들을 불러들여서 엄하게 얘기를 합니다. 너희들 만약에 내가 시킨 대로 한다면 용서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당장 나가라. 그래서 이제 염불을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일정량의 염불을 했는데 그런 현상이 일어나서 1년 만에 <laughs> 합격했다는 그런 일이 있었고, 또 한 가지 이야기는 초등학교 6학년 이제 1학기 때 부모님들이 타지로 일을 하러 가게 된 거예요. 타일을 붙이는 사람들이었는데 두 분 다. 그래서 이제 둘째 이모네 집에 가서 이제 같이 살게 된 거예요. 근데 그 이모부하고 이모가 아주 열렬한 불교 행자였었어요. 그래서 이제 매일 15분 동안 나미야불타불 염불을 해라. 그러면 염불이 지혜가 열리고 부처님 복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교육을 이제 이모하고 이모부한테서 받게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학생이 매일 그 이제 탱화를 나미야불타불 탱화 법상 앞에서 15분씩 염불을 하고 한 달 정도 공부를 하게 된 거예요. 그 이제 이모부가 한 얘기를 철석같이 믿은 거죠. 그래 잘 될 것이다 생각하면서. 근데 월말고사를 봤는데 갑자기 그 뭐 중하위권이었는데 갑자기 상위권으로 올라간 거예요. 뭐 1, 2등 안에는 못 들었지만 하여튼 상위권으로 쭉 올라가게 됐어요. 그게 이제 그래서 이제 아, 이 염불을 하면 효과가 있구나 하고 믿게 되는 거잖아, 이 학생이. 그래서 계속 공부도 열심히 하면서 염불도 매일같이 15분씩 아주 빠짐없이 한 거예요. 그래서 결국은 반에서 3등까지 올라갔어요. 그리고 이제 옛날에 연합고사라는 걸 쳤잖아요. 근데 그 학생 수가 1500, 그 도시에 1500명이나 됐었는데 거기에 그 200명 안에 들어야만 이제 어떤 특수학교 같은데 좋은 학교로 갈 수 있었는데, 에, 근데 그런데 그 학생이 5등 안에 들었다는 겁니다. <laughs> 그래서 장학금도 받으면서 그 학교에 들어가 가지고 결국은 뭐, 어, 부처님 전에 계속 기도하면 도움을 받는다는 거를 알아가지고 이 친구가 나중에 뭐 유명 대학도 졸업하고 취직할 때도 역시 그 염불을 하고 와서 되고, 결혼할 때 그 자기 부인을 받아들일 때도 염불을 열심히 해서 좋은 아내를 만나게 해달라는 기도에 응답해서 또 좋은 아내를 만났고, 이렇게 뭐든지 다 염불과 염불을 하면서 이렇게 살아서 와가서 모든 일에 다 성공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